미디예 아흐메트입니다. 홍합밥을 먹으러 왔어요. 자, 일단 가격은 미디예 돌마 10리라, soslu? 이거는 뭔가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미디예 돌마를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이스탄불 먹방 유튜버들을 많이 찾아보면서 이 홍합밥을 꼭 먹고 싶었어요. 백종원 씨도 그 길 가다가 홍합을 먹었잖아요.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했어요. 홍합밥? 대체 뭘까? 지금도 사실 잘 모르겠긴 한데 그냥 맛 6개랑 매운맛 4개를 시켰어요. 다 합해서 100리라 좀 넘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미디예 돌마가 바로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그냥 홍합이고요. 이걸 일단 까볼게요. 아, 안에가 이렇게 밥이 있네요. 일단 먹기 편하게 다 까보도록 할게요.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일단 다 깎고, 까는데 약간 애를 먹긴 하는데 맛을 한번 볼게요. 안에 이렇게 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제가 레몬을 다 뿌렸거든요. 레몬을 괜히 뿌렸다 싶을 정도로 레몬 맛이 좀 강하게 나네요. 저는 솔직히 이거 기대를 많이 했어요. 제가 본 유튜버 중에 이거 굉장히 맛있게 먹는 분이 계신데 이렇게 이게 말이죠. 맛 설명이 굉장히 어려운데 만약 한국에 홍합 삼각김밥이 있다면 딱 이 맛일 것 같습니다. 그 삼각김밥 안에 있는 전주 비빔 있잖아요. 약간 밥이 되게 무르고 식었고 그냥 눅눅하니 그냥 먹는 맛. 딱 그 맛이에요. 밥이 뭐 특별할 게 전혀 없습니다. 딱 이 밥이 어느 질감이냐면 그냥 삼각김밥에 있는 밥, 양념돼 있는. 근데 홍합 맛이 나는. 근데 이게 쏙쏙 들어가니까 중독성이 있긴 하네요. 기대했던 것보다는 실망이었고 그냥 간식용? 그렇게 신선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막 그렇게 추천할 만한 음식은 아니네요. 그냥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하다. 고등어 케밥집에 왔는데 줄이 이렇게 깁니다. 소칵 레제티 인기가 엄청 많네요. 자, 일단 케밥 하나 100리라입니다. 고등어 케밥 하나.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얻었습니다. 케밥집 안에서 콜라가 25리라였거든요. 근데 <laughs> 조금 더 아끼기 위해서 이 마트에 와서 18리라로 콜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고등어 케밥을 먹어보도록 하죠. 네, 일단 자리가 없어가지고 바다 앞에서 바로 먹기에는 파도가 많이 쳐요. 앞에 고양이가 있고 너무 물이 가까워가지고 여기 앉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노숙자 같은데 일단 고등어 케밥 Afiyet olsun 하니 바로 갑니다.
응? 가시가 잠깐만 너무 많은데? 아, 그냥 한 입 베어 먹었는데 가시가 너무 많아요. 아, 가시가 너무 많아. 또 가시. 아, 지금 맛 평가를 못 하겠어요. 가시가 너무 많아서 맛을 제대로 못 느끼고 가시 빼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살 자체는 부드러워요. 아, 진짜 또 가시야. 잠깐만. 아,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진짜 첫 부분이 가시가 많고 중간부터 드세요. 진짜 드디어 맛있습니다. 이제 살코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태껏 생선 케밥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렇다고 뭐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먹는 두름에 생선이 들어갔다. 그게 끝. 특별한 거 없습니다. 네, 제가 여기 앉아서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도가 쳐가지고 아까는 여기가 다 건조했거든요. 제가 여기 이 자리에 앉아서 먹고 있는데 제가 버린 거 아닙니다. 딱 물이 <laughs> 저렇게 확 와가지고 진짜 다 젖었어요. 아, 이렇게 고등어 케밥 먹고 바로 가는 길입니다. 아, 지금 Hello.
안녕하세요. Korea?
Je suis français.
Korea?
Français.
Comment ça va?
Comment ça va?
Ça va bien?
Güney Kore.
Where from?
Güney Kore, Korean.
Korea.
Ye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Yeah, where you from?
Jerusalem.
Jerusalem. Nice.
Yeah. You been there?
Yeah. Nah, not yet.
Welcome, welcome.
자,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이 인사도 해주시고 아주 좋죠. 뭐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지나가는데 갑자기 你好你好 하면, 물론 你好 하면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안녕하세요 한 거 보면은 한국인 알아보나 봅니다. 자, 숙소 가는 길에 갈라타탑이 보이네요. 그 언덕길을 피곤하게 올라와서 갈라타탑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지금 너무 피곤해요. 오늘 2만 보를 넘게 걸었는데 지금 감상을 해도 크게 뭘 느끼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지나치고 다음에 멋있는 이스탄불을 만끽하도록 하죠.